원숭이는 힘이 센 원숭이가 아닙니다. 네트워크에 강한 원숭이가 진짜 힘이 센 원숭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한테 가르칠 건 뭐냐면 이 사회성과 배려, 그리고 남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공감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 저희가 이게 뭐냐면 그 견과류입니다. 저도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지금 이제 다섯 박스를 가져왔는데 인더스 국제학교 다니는 애들 요번에 그 견과류가 먹고 싶대서, 근데 인도에는 황당무계한 게 하루 견과라는 제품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땅콩이나 이런 것들이 뭐냐면 큰 거를 사서 먹다 보면 이게 잘못하면 썩을 수가 있거든요. 썩으면 몸에 더 안 좋아요. 그러니까 하루 견과처럼 딱 하루 먹을 거 딱 뜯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하루 견과가 싸니까 나눠주면 되게 좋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시켰는데 이게 제가 지금 현재 말레이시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인도 가시는 분한테 요번에 학생 데리고 오는 은찬이 아버님한테 이거 부탁했어요. 근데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근데 이거를, 그거를 다섯 박스를 포장을 또 이렇게 해가지고 갖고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감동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은찬이한테 잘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똑같이 저번에도 이제 그 태원이 동영상 그거 어머니 입장에서는 기분 나빴을 겁니다. 왜냐면 웃을 수 있는 얘기지만 내가 속여서 결국 속여서 애를 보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잘 됐지만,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그 동영상을 계속 써요. 그럼 제가 태원이 인생을 책임져야 돼요. 왜냐면 내 광고를 해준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저를 그만큼 도와줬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개 인생을 제가 책임져야 돼요. 태원 인생을. 그리고 태원이가 혹시 잘못될까봐 계속 신경을 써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태원이 어머니 입장에서는 든든한 우군 하나를 얻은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인더스 국제학교 바로 옆에 집도 이제 마련하고 지금 이제 약간 떨어져 있는 지역이 있지만, 그 다음에 인도 직원도 있고, 그럼 내가 태원이를 홍보 모델로 내세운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그럼 내가 얘 인생을 책임져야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을 움직여. 그럼 나는 그 사람한테 충성을 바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챗지피티 세상에 아이가 살아남을 수 있는 건 바로 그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지금 동덕여대에 모델학과가 있습니다. 그런 과가 있어요. 실제 찾아보면. 근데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음? 전 세계에서 가장 최고 미남 아도니스 와일드, 그거를 알랭드롱 사진을 또는 알랭드롱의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에이아이가 만들었다고. 그러면 이거는 거의 저렴하게 쓸 수 있잖아요. 그 내가 잘생긴 남자 홍보 모델 만들어줘. 그럼 공짜잖아요. 그러면 그 과는 문을 닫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지식 갖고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공감 능력이 무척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애들한테 가르쳐야 될 게 뭐냐면 공동체 생활과 사회성. 저는 그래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 더 중요하다고 봐요. 지금 상당히. 아이들한테 근본적인 걸 가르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애가 공부를 잘해? 공부 잘한다는 건 뭐죠? 정해진 시간에 안 보고 외워서 쓰는 거죠. 근데 사회 나오면 인터넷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쓸 수 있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안 보고 외워서 달달달하고 경쟁하고 애들 왕따 시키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이런 애는 못 쓰는 거죠. 근데 엄마들은 어떻게 하냐? 부모들은 우리 애가 최고야. 우리 애가 조금이라도 기분 나빠? 그럼 어떻게든 해주려고 해요. 그게 오히려 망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은찬이 아버님이나 태원이 어머니나 참 대단하신 분이라고 봐요. 왜냐면 그러면 내가 제가 안 도와줄 수가 없어요. 사람은 결국 움직이는 건 마음입니다. 감정이라고요. 그래서 아이한테 배려하고 상대방을 먼저 도와주고 그 다음에 반대급부가 들어오면 계속 도와주고, 근데 어 내가 베풀었는데 대가가 안 들어와. 그럼 계속 도와줄 수 없죠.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Give and take, 애덤 그랜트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최상류층은 근거 있는 호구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일단 베풀어 주는데 반대급부가 들어와? 그럼 계속 도와주는 사람. 이런 호구가 되라. 그냥 무조건 막 퍼주는 호구는 최하류층으로 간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인간관계, 그래서 결국은 우리 애가 성공하거나 성장을 하려면 네트워크에 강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람으로 키워야 된다. 그게 답입니다.